안녕하세요. 느낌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도 볼락 낚시를 가려고 장모랑 같이 산책 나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 네, 아직 목적지를 못 정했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곳은 남해 창선 정량마을 갯바위 쪽으로 오늘 한번 가볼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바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바람이 불면은 창선 동쪽 라인, 네, 방파제 위주로 오늘 밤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일로와. <laughs> 가자, 집에. 빨리 가자. 네, 현재 시간은 6시입니다. 오늘도 볼락 찾아 창선으로, 네, 열심히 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정량마을 도착했습니다. 바로 갯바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여기 남해 창선 쪽은 조수 간만 차이가 클 때는 창선 쪽 갯바위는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 진입로가 물에 잠기는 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창선 쪽 갯바위 잘 안 타는데 오늘 물때가 한물때고 지금 2시간 뒤면은 간조기 때문에, 네, 부담 없이 진입했다가 낚시 좀 하다가 나오겠습니다. 네, 여기 자갈해변 지나서 쭉 끝까지 가면은 저기 끝에 고뿌리 갯바위까지 진입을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기 끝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갯바위 쪽으로 진입을 했는데, 갯바위 주변으로 <laughs> 몰이 엄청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야, 몰이 없는 데가 없어가지고 낚시가 <laughs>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고기를 잡아도 빼내기도 힘들 것 같아네. 몰이 이쪽으로 삥 돌아서, 몰이 안 핀 데가 없네. <laughs> 공간이 안 나옵니다. 공간이 안 나와. 와, 몰 넘겨서 몇 번 던져보다가 안 될 것 같으면은 <laughs> 방파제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2m 간격으로 몰이 그냥 빼곡하게 차 있네요.
시작부터 난항입니다. 아이고, 아유, 터지겠는데 이거. 채비 회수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이거 이 갈고리로 이쪽 앞쪽 라인을 그냥 싹 긁어버리고 싶은데, 근데 확실히 갯바위나 이런데 몰이 많이 있어가지고 창선 쪽에 볼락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파제 쪽도 몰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네, 여기 갯바위에서 잠시 낚시를 해봤는데, 낚시하는 동안에 계속 생각이 드는 거는 이 몰 위에다가 집어등을 켜서 집어가 되겠나 <laughs> 싶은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laughs> 네, 여기서는 낚시가 안 될 것 같네요. 채비만 네, 두 개 해먹었습니다. 포인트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남해 양하금으로 왔습니다. 창선 쪽에 지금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몇 군데 가봤는데, 창선은 몰이 너무 많이 펴 있어가지고 간조 시간대는 <laughs> 낚시가 안 되더라고요. 채비만 <laughs> 몇 개 해먹고 그냥 양하금으로 왔습니다. 초들물은 양하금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하금도 이제 볼락이 들어올 때가 훨씬 지난 것 같은데 <laughs> 네, 이제 밧줄인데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입질 바로 온다. 와, 첫 캐스팅의 입질. 오, 볼락. 볼락인데 그전보다 사이즈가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laughs> 미달입니다. 얘네들은 언제 크나? 12. 12 볼락이 일단 나와줍니다. 아이고. 입질 왔습니다. 이번에는 볼락 같습니다. 멀리서 물었습니다. 오는 길에 계속 앞에 모래 걸려버리니. 오케이, 나왔다. 아, 볼락 나온다. 우와, 사이즈 좋은 볼락 나왔습니다. 우와.
멀리서 바닥을 천천히 끌고 들어왔는데 딱 이거는 아까 쏨뱅이하고 입질이 좀 틀렸어요. 아따, 그래, 너네들 들어왔을 줄 알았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야, 튀지 마라 제발. 가만히 있으라. 21cm. 네, 21cm. 아, 양하금에서 21cm 볼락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볼락, 손맛도 좋고. 아, 이쪽으로 딱 왠지 오고 싶었어요. <laughs> 세 번 만에 나와주네요.
왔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사이즈 괜찮은 볼락. 쏨뱅이면 안 된다. 아, 저 들어오는데 계속 걸리네. 아, 테트라 저기 앞에 돌이 있어가지고. 오, 빠졌다. 아, 쏨뱅이. 너 사람 긴장시킬래 지금. 어? 아, 쏨뱅이가. 저리 멀리 가. 지금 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것도 뭔지 모르겠네. <laughs> 볼락인데. 아이고, 작은 게 물어버리네. 2.5g에 한 13 정도 될 것 같네요. 얘도 지금 바닥층에 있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아, 이 바닥층에 작은 것들이 계속 있네. 지금 완전히 바닥에 붙여서 들어오고 있는데 작은 게 계속 들어옵니다. 아, 울고 따라온 녀석은 <laughs> 쏨뱅이였습니다. 아, 그치. 야, 이게 진짜 약하다. 이거는 100%. 네, 킵 사이즈. 야, 오, 힘 꾹 차버리네. 이리 와라. 너는 100% 볼락이다. 죄송합니다. 볼락 아니야, 이거. 완전 색깔이 볼락인데. 아씨, 쏨뱅이 너 새끼야. 사람 계속 긴장시키지 마라. 얘네들이 입이 큰 애들이 입질을 하면은 딱 무는 힘, 딱 그거밖에 안 느껴져요. 이 딱 지배들을 딱 무는 힘, 그게 톡 느껴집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한번 꿀렁하고 나는 뭔가 했더만 고기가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와, 힘들다. 들어와라. 아, 머리 계속 걸렸다가 나오네. 아이고, 쏨뱅이. 지금 계속 멀리서 잡아내니까 힘들어 죽겠네. 네. 아, 나와라. 아, 오는 길에 계속 모래 걸렸다가 풀렸다가 걸렸다가 풀렸다가. 아이고, 조그만 쏨뱅이. 작진 않다. 아이고, 쏨뱅이 잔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네, 지금 중들물이 돼버리니까 물이 완전히 서버렸습니다. 물이 서고 나니까 쏨뱅이 입질도 안 들어오고, 입질 왔다. 어씨, 입질이 하도 안 들어와가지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입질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어우, 힘 좋다 이것도. 뭔데? 아, 집에 가려고 멘트 치고 있는데 입질이 들어와 버리냐.
에이, 깔따구인가? 깔따구가 교통사고가 나버렸네. <laughs> 그래. 지금 입질이 계속 없었는데. 아, 깔따구. 색깔 이쁘네요. 예, 가만히 있어라. 오, 배에 어떻게 딱 박혀버리냐. 아이고, 씨. 네, 지금 중들물 되면서 오늘의 한물입니다. 한물. 한물인데, 물이 완전히 서고 나서는 쏨뱅이 입질하고 볼락 입질 뭐 전혀 들어오질 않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laughs> 운 좋게 21cm짜리 한 마리 잡았으니까 기분 좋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계속 <laughs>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아직까지 도보권에 마리수가 되려면은 16, 15 뭐 그런 애들이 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애들이 안 들어오니까 마리수가 안 되네요. 와, 이거 잡은 지 꽤, 지금 1시간 넘었었는데 아직도 살아있네. <laughs> 야, 안 죽네, 안 죽어. 아. 네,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